다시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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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멈출 수가 없어.
안예준 TV.
음.
구독자 여러분, 저 간식으로 요거 먹고 있어요.
음. 준이 뭐 먹고 있어요?
토스트 진짜 맛있어요.
토스트요? 진짜 맛있어요. 오, 이거 어디서 난 건데요?
엄마가 만들었어요.
고모가 만들었어요.
김밥집에 열었거든요.
고모가 김밥집 열었어요.
근데 너무 맛있어서 손가락까지 먹고 싶.
토스트도, 아, 손가락까지 쪽쪽 빨아먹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안 돼. 자, 먹어봐.
근데 너무 맛있어서.
응, 응. 에이, 손가락 먹으면 안 되지. 빨리 먹어봐.
아니, 이렇게 빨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서.
고모부 물티슈 좀 갖다 주세요. 자, 먹어봐. 와, 맛있어요? 이거 안에 안 삐져나오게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요. 토스트 이름이 뭐예요? 햄 치즈 토스트 어떻게 생겼는가 구경해 줄까요? 보여드릴까요?
네.
와, 이렇게 햄하고 이거 뭐예요? 밑에 노란 거.
치즈.
치즈. 그 다음에 뭐예요? 뭐 구운 거예요, 이거?
몰라요.
계란 패티 구운 거예요. 맛있죠?
네.
손님 여러분, 준아. 구독자 여러분, 우리 고모 가게 맛있는 거 드시러 오세요. 해봐.
여러분, 꼬마집에 김밥 장사 열었는데, 그만 김밥 뭐 있어?
김밥 뭐 있어? <laughs> 김밥, 참치김밥,
김밥 뭐 있어? 참치 김밥이랑, 모든 김밥이랑, 그냥 김밥이랑, 토스트도 있고, 떡볶이도 있고, 우동도 있고,
모든 김밥, 땡초김밥, 또 토스트도 있고, 응, 응, 야,
쫄면도 있고, 그 다음에, 그리고
국수도 있고, 국수도.
국수도 있고, 라면도 있고,
많이 많이 드시러 오세요. 맞아. 이제 다 한 것 같아? 많이 많이 드시러 오세요.
많이 많이 드시러 오세요.
자, 이제 토스트 먹어봐요. 이야.
이렇게 한 다음에,
어? 최고!
구독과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